1층 사무실에 보일러를 넣기 위해서 하부 단열을 50T 스타폼을 깔고요. 이렇게 틈틈이 우레탄 폼으로 틈을 메꿨습니다. 이후에 은박지 5T를 또 시공을 하고 와이어 mesh를 깔고 엑셀 파이프 16파이를 가지고 보일러를 놓을 예정입니다. 보일러를 사다가 이렇게 벽에 부착을 시켜놨고요. 엑셀 파이프 위에 전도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알루미늄 0.3T를 깔 예정이고 있습니다. 8시부터 1시 반까지 1층 사무실 단열재를 본드로 붙이고요. 그 후에 5T 은박지 판을 반사판을 부착을 한 다음에 은박지 이음새 부분을 이렇게 은박지로 밀봉을 했습니다. 벽과 만나는 선도 이렇게 빈틈없이 은박지로 시공을 했고요. 여기에 이제 와이어 mesh를 깔고 엑셀 파이프를 사용해서 방풍을 칠 예정입니다. 조금씩 배워가면서 일부는 아내와 같이 시공을 해봅니다. 오늘은 1층 사무실을 아내와 같이 시공을 해봤습니다.